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꾼입니다. 네, 무지개를 잡아라 이벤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사용 당신의 자료를 저장합니다.
네, 여러분 라이브 이벤트 시작합니다.
방 방송 일군 여러분 라이브 이벤트 시작합니다.
이터널 어드벤처 채널에 오셔서 시청해주세요.
방 영어 한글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방 방송 일군 설 다른 사람의 잡담을 듣기로 합니다. 다른 사람의 잡담을 듣지 않기로 합니다. 난, 난 잡담 콩이 안녕하세요. 잡담 그레이와 르나님이 잡담 피스타 그건 올라왔다가 내려가서 저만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잡담 유아 작년에 사십일만 육천 원이었는데. 잡담 콩이 안녕하세요.
네, 그 이벤트 방송할 때는 이게 제가 센스리더 소리가 다 나가기 때문에 잡담을 끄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이거 라이브 채팅으로 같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사
음, 이렇게 제가 그 센스리더 소리가 안 나가도 되도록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음성 사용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근데 지금 아 잠깐만. 아, 지금 경험치 어쩌고저쩌고 소리가 들리나요?
그 소리가 들리죠?
들리죠? 그럼 이어폰을 꽂아야겠죠?
네, 네. 네.
잠깐만요. 아니 근데 나는 분명히 그냥 혼자 사냥하려고 했는데 언제 리더가 돼 있는 거지?
네, 빨리요, 빨리요.
난 그런
자, 준, 준비 안 하고 뭐 하셨어요,
네, 빨리 하고 싶은데 이어폰 선,
그런 명령어는 영어
지금? 어?
에?
그런 명 한글 그런
지금 어?
이어폰 아니 그게 아니고
어?
명령어는 없습니다.
어?
그런
이어폰 선이 꽂아
어? 어?
명령어는 없습니다. 그런
선이 아이씨
어? 어?
명령어는 없습니다. 거
<laughs>
이어폰 선이 꼬여가지고.
어, 빨리 안 해, 빨리 안 해, 빨리?
그런 명령어는 없습니다.
어?
그런
어?
자, 여러분 나는
어?
명령어는 없습니다.
해체합니다.
네.
난 잡, 잡담 그레이 소울레민에 잡담 레몬 오어 뜬다.
아니 저
맞아요.
잡담 잡담 위아맨 잡담 레몬 오어 뜬다.
사람들 해체하면 귀가 좀 시켜주지.
잠깐만, 잡담 잠깐 켜고.
설 다른 사람의
여러분, 이거 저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 배경음보다 너무 작거나 그러진 않죠? 어때요? 잡담으로 좀 알려주세요, 보시는 분들.
스피릿님이 도착했습니다. 잡담 콩이 잘 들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콩이님 감사해요. 콩이님 태양 하나 드릴게요.
잘 들린대요.
콩이 참고.
조 당신은 태양콩이님의 소지품에 추가시킵니다.
자, 그럼 잡담을 끄고요.
설 다른 사람의 잡담을 듣지 않기로 합니다.
잡담을 왜 꺼?
<clears throat> 아, 이게 자꾸 내 센스리더 소리는 밖으로 나가니까.
오 피 스피릿님 쉴드.
아니 그 잡담 아 저쪽에서 소리 나야 되니까.
네, 그 오늘의 주인공은 스피릿님입니다.
제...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스피릿님이 지닌 만화
와, 스피릿님 인사할 때 목소리만 너무 확, 확 바뀌는 거 아닌가요?
스피릿님이 진
내가 언제? 아 나는 지금 음 조금 아파서 그래요.
네.
어, <laughs> 그래요? 네, 많이 아파 보이는데 일단은
아, 아, 어제 주사 맞아서 그래요, 지금.
아, 진짜로?
아, 아, 어제는 사실 주사 맞을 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아프다길래 오늘 새벽부터 아프겠다 싶었더니 어제 저녁부터 갑자기 팔이 안 올라가더니 어, 목도 안 돌아가요, 지금.
네. 어, 목, 어, 진짜로?
응.
열은 안 나요?
어, 열은 아까 아침에 났는데 한 오후 한 세네 시쯤 되니까 열은 괜찮았어요.
응, 응.
대신 약을 한 곽을 다 먹었지?
어.
팡팡님이 스피릿님 파이팅.
어, 팡팡님이 스피릿님 파이팅 이거 채팅 써줬는데 안 들리지?
안 들리지용?
그래요, 그래요. 아무튼 나중에 보시고.
그거 들렸으면 내가 폐까지 받겠지.
아니, 이거는 그 유튜브 방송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야. 센스리더 말고.
응, 안, 아, 유튜브 방송 내가 안 켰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그 스피릿님 빨리 그 후유증에서 돌아오시길 바라고
보 피퍼 이 보 피
진검승부를 또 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룰은 아시죠?
네.
자, 무지개 열 개 걸고 하고요. 질 때마다 하나씩 깎고 다시 합니다.
예스.
레모님이 상큼한 향기를 풍기며 도착합니다.
네. 아니, 근데 레모님은 왜 오는데요?
아, 네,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참가합니다.
스피릿님이 레모님의 이마 참 피퍼게임에 참가하려면 칩이 필요합니다.
아, 여러분 이거 바뀌었어요. 피포에 참가하려면은, 참가하려면 이제 칩이 있어야 돼요.
레모님이 스피릿
아니, 레모님이 나 때렸어.
조 엑스 십 칩이 하늘에서 뚝 떨어집니다.
나 이거 지면 레모님 때문이야.
자,
조 엑스 십 당신은
스피릿님 한 열 판 정도 할 것 같으니까 일단 칩 열 개 드리고
참 좋아요.
아이, 젠장.
다
참가하시죠.
참가했어요.
아, 네네. 그러면은 첫 번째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
당신이 보스입니다.
시 좋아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아, 진짜.
P 이 오 육 칠 팔 십 십 십 십일 십일 십이 십삼 십삼 십사 십오 X 현재
당신의 차례입니다.
아니, 치사하게 손도 안 들어.
당신 차례.
음.
현재 이 오 육 칠 팔 십 십 십 십일 십일 십이 십삼 P 피퍼 일 당신 오 육 칠 팔
스트레이트.
요 정도면 조금, 조금 할만하죠?
스트레이트 이십 분 십이 초 당신의 P 이 십 십 십 십일 십일 십이 십삼 십삼 십사 십오 X 현재 오 육
패스.
어허.
칠 팔 스트레이트 스피릿님 차례.
패스 좋아요.
피퍼 일 스피릿 P 피퍼 일 당신 이
당신
이러면 안 돼.
싱글 영 분 십삼 초 당신의 레벨이 상승했습니다. 수련치 플러스 일 세 완료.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삼 싱글 P 십 십 십 십일 십일 십이 십삼
삼 싱글.
당신의 차례입니다.
십삼 십사 십오 X 현재 삼 P 피퍼 일 당신 십일 싱글
네. 요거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십이 싱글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림이, 큰 그림이
당신의
당 P 피퍼 일 당신 십삼 싱글 P
아, 이거 안 좋은데. 패가 좀
그려지고 있어요.
십 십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X 현재 십삼 싱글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거지 같은데.
피퍼 일 스피릿님 십오 싱글 영어 한글 당신 차례.
오, 십오. 하지만
당신의 차례입니다.
P 피퍼 일 당신 X 싱글
오케이.
야, 치사하게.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패스.
패스.
그러면 이번에는
당신이 보스입니다.
당신이 선입니다.
이거죠?
P 피퍼 일 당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스트레이트 세 개 남았습니다. P 퍼 일 스피릿님 차례.
밤
피퍼 일 스피릿님 아홉 밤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망했다. 졌다.
당신 차례.
당신의 차례입니다.
에이.
P 피퍼 일 당신 열 밤 X
승리하셨습니다.
야, 이씨!
십 칩이 하늘에서 뚝 떨어집니다.
식빵이라니!
축하합니다. 당신이 우승하여 열 개의 칩을 받았습니다. 레몬님이
오케이,
이건 레몬님 때문에
상큰 웃음을
오케이.
진 거야.
짓습니다. 캬캬 와.
자, 여러분 가볍게
레몬님 물어내요.
참 좋아요.
아, 내 무지개 한 개.
첫 번째 판을 제가 우승으로 가져왔습니다.
아, 도대체 패가 왜 그런 거야?
아, 이번에 근데 제가 패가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 저는 이, 삼, 삼, 오, 오, 육, 뭐, 칠, 칠 이런 식이라서.
아, 네네네. 안 궁금, 안 궁금하고요. 이제 참가해주세요.
이씨, 참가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자, 이번 판은 그러면 스피릿님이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시작하면 패 더 구리게 나올 것 같은데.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
오케이.
피퍼 스피릿님의 게임 시작을
당신이 보스입니다.
자, 제가 선이죠.
아, 또?
P 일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칠 팔 구 십일 십일 십이 X X 현재 당신 차례.
당신의 차례입니다.
아, 이게 패가,
P 일 일 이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거 안 좋은데?
삼 삼 사 사 오 칠 팔 구 십일
아, 이게 좋다고 해야 될까요? 나쁘다고 해야 될까요?
나 왜 선을 안 줘요?
싱글.
P 피퍼 일 당신 일 싱글.
이거 진짜 패를 잘 내야 돼. 이건 구성이 진짜 중요하, 중요하다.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팔 싱글.
이거는
마 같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패야.
당신 차례.
당신의 당신의 차례입니다.
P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칠 팔 구 십일 십일 십이 X X
제발.
아, 이거를...
현재 팔 싱글 당신 차례. 느낌표 현재 팔 싱글 화면 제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칠 팔 구 십일
릴리님이 키키키키키으.
어, 릴리님 안녕하세요.
십일 십이 X X 이 삼 삼 사 사 오 칠 팔 구 십일 십일 십이 X
제발.
아, 이걸 어떻게 내요?
십이 십일 십일 구 팔 칠.
아, 제발.
뭐가 제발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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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해봐, 말해봐.
어? 구좀 내주면 안 돼요?
피퍼 일 당신 피퍼 일 스피릿님 구 마인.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래, 됐다.
고마워요.
피퍼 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나 드디어 선 가지고 왔어.
그러면 패스해줘요.
피퍼 일 스피릿님 일 이 삼 사 X 육 스트레이트.
아, 일, 이, 삼, 사, 오, 육.
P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칠 팔 십일 십일
당신의 차례입니다.
아, 삼, 사,
십이 X X 현재 일 이 삼 삼 당신 구마 구마 현재 일 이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칠 팔 십일 십일 십이 X P
오, 육, 칠, 팔.
스트레이트.
피퍼 일 당신 삼 사 오 X 칠 팔 스트레이트.
아, 그거 왜 받아치는데?
패스해줘요.
P P 일 이 삼 사 십일 십일
패스.
아, 이 패 좀
십이 X 현재 삼
당신이 보스입니다.
애매하게 남았는데.
사 오 P 피퍼 일 당신 일 이 삼 사 스트레이트 네 개 남았습니다.
그러면 나 일, 이, 삼, 사.
아, 이거 좀 애매한데.
P 십일 십일 십이 X 현재 일 이
패스.
아, 이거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당신이 보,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이 선입니다. P 십일 십일 십이 X 현재 당신 차례.
잘.
음...
아, 진짜 이거 복불복인데?
팡팡님이 스피릿님 잡담하는 거랑 말하는 거랑 넘 다르다 흐흐흐.
P 피퍼 일 당신 십일 십일 페어 두 개 남았습니다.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laughs> 그렇죠?
피퍼 일 스피릿님 십사 십사 페어. 피퍼 일 스피릿님 오 타일.
아이고, 다섯 개 남았어?
당신 패스.
당신 차례. 패 피퍼 일 당신 패스.
아, 위험한데?
피퍼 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피퍼일 스피릿님 십이, 십이 페어.
어.
피퍼일 스피릿님 삼 타일.
밤이에요?
당신 차례.
당신의 차례 패스.
패 피퍼일 당신.
아싸.
피퍼일 스피릿님이 사, 피퍼일 스피릿님 열세 밤.
패하셨습니다.
피퍼일 스피릿님이 피퍼를 외칩니다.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당신의 남은 타일은 두 개입니다. 레몬님
아홉 개다.
아, 졌네?
밀리님이
아, 졌다. 나 졌어.
아, 열 개 노리고 싶었는데 아까 레몬님한테 때려서 그래요.
아.
넘버 일.
여러분, 난 진짜 최선을 다했어. 이거는 이길 수가 없었어.
아니, 그래서 남은 패가 뭐였어요?
나 십이랑 X였거든.
음, 아니 이게 내가 고민을 좀
한 끗 차이로,
말레몬 헐.
했어.
한 끗 차이로 졌네. 아, 너무 아깝다.
이게 그 밤이 있었는데 밤 하나를 빼면 밤
말레몬 헐. 넘버 이 말레몬 헐. 말레몬 저 덕분에 아홉 개나 받은 거예요.
응, 응.
하나를 빼면 그 페어 스트레이트라서 페어 스트레이트를 내고 그냥 싱글을 낼까, 그 밤이 있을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응, 응. 응, 응.
십사 밤을, 십사 페어를 냈더니 못 내길래 어차피 십삼 밤은 내가 갖고 있으니까.
아. 알겠어. 일단은
영어 한글.
아, 아홉 개다.
그래.
행복합니다.
그래. 내가 정말 주긴 싫지만 무지개
개.
아이, 주기 싫다니.
스피릿님
아, 되게 빨리
아홉 개 일단 드리고요.
조 X 투 당신은 일곱 빛깔 무지개 스피릿님의 소지품에
끝나네.
야, 이거 너무 빨리 끊었어.
추가시킵니다.
우리 내기 하자 이제. 무지개를 걸고.
무슨 내기?
스피릿님이 일곱 빛깔 무지개를 놓쳐.
아! <laughs> 다 먹었어. 됐어? 내기도 못하겠네 이제. 그래, 잘 가요. 그래요.
아, 내기 하자, 내기 하자. 나 무지개 만들면 되지.
아, 그래요? 지금 이제 두 판밖에 안 했잖아.
응.
그러니까 세 판의 기회를 줄게. 그래서 이기면 무지개를 주고
응. 응.
말레몬 바로 먹어버렸다.
지면, 지면 스피릿님이 나한테 무지개를 줘요.
내가 뱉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무지개를 어디다 쓸 건데요?
말레몬 대박이다.
뭘 어떻어? 그냥 내가 먹는 거지.
아니, 일꾼이 먹으면 안 되지.
알았어. 그럼, 그럼 나중에 좋은 일에 쓸게.
음, 그 사용자한테 판다는 조건으로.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음.
가자.
콜.
참 조.
들어와요, 들어와.
피퍼일 스피릿님이 게임에 참가합니다.
근데 레몬님 좀 쫓아주면.
말레몬 오늘 이벤트로 씁시다.
아, 레몬님이 오늘 이벤트로 쓰지. 레몬님 옆에서 방해 좀 많이 해줘요.
게임 시작합니다.
P 좋아요.
자, 시작한다.
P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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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팔, 십, 십, 십일, 십사, 십사, 십오, X, X 현재 스피릿님 차례.
아이,
아, 이번 판은 내가 이길 수 있겠다.
쿠마. 화면 레몬님이 깜짝 놀라 뒤로 나뒹굴어집니다.
스트레이트.
쿠당탕 피퍼일 스피릿님 일, X, 삼, 사 스트레이트.
일, 이, 삼, 사.
당신, 당신의
당신 차례. P 일, 이,
애매한데, 이거.
차례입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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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팔, 십, 십, 십일, 십사,
밀리님이 디귿디귿.
이거 애매한 팬데.
십사, 십오, X, X 현재 일, X, 삼, 사 스트레이트 당신 P, 피퍼일 당신 팔, X, 십,
스트레이트.
아이씨.
십일 스트레이트.
너무
어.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높잖아.
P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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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십, 십사,
패스. 당신이 보스입니다.
음.
십사, 십오, X, P, 피퍼일 당신 일 싱글.
싱글.
일단은 무리하지 말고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싱글.
피퍼일 스피릿님 구 싱글.
천천히 만들어 가자.
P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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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십, 십사, 십사, 십오, X 현재 구 싱글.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 차례.
싱글.
P, 피퍼일 당신 십 싱글.
오케이.
느낌 느낌 피퍼 느낌 십 P 느낌표 P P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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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십사, 십사, 십오, X 현재 십 싱글 스피릿님 차례.
음. 아, 이거 애매해졌는데?
흠흠흠흠흠. 좋아.
싱글.
피퍼일 스피릿님 십일 싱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당신 차례.
당신의 싱글.
P 피퍼 일 당신 십오 싱글 P 이 삼 삼 삼 사 사 십사 십사 X 현재 십오 싱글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아이고, 불안한데?
피퍼 일 스피릿님 패스.
이번에는
당신이 P
당신이 싱글.
싱글.
느낌표 화면 피퍼 일 P 피퍼 일 당신 이 싱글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아이린님이 무슨 방송하고 있는 건가요?
피퍼 일 스피릿님 십일 싱글.
아, 이거 지금 그냥 그 무지개를 잡아라
아까,
당신의 차례입니다.
라이브인데 제가 졌어요. 두 번째 판에 져가지고 지금은 무지개를 걸고 내기 피퍼를 하고 있어요.
당신의 차례입니다.
P 삼 삼 삼 사 사 십사 십사 X 현재 십일 싱글 당신 차례.
자,
음,
십오 이런 거 가지 말고, 치사하게.
피퍼 일 당신 십사 싱글.
아이씨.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십사 말고 십, 아, 십오 말고 십사.
피퍼 일 스피릿님 패스.
좋아요, 좋아요.
당신이 보스입니다.
당신이 선입니다.
난 그런 거 없다고.
P 피퍼 일 당신 사 사 페어 다섯 개 남았습니다.
페어요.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밀리님이 피퍼 방송이요.
피퍼 일 스피릿님 십이 십이 페어.
오케이.
당신 차례.
당신
P 피퍼 일 당신 십사 X 페어 세 개 남았습니다.
일억이야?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열세 밤. 피퍼 일 스피릿님 사 타일.
오! 야, 무섭다.
당신 패스.
당신 차례. 패 피퍼 일 당신 패스. 피퍼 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피퍼 일 스피릿님
패하셨습니다.
아싸.
육 칠 팔 구 스트레이트.
<laughs>
피퍼 일 스피릿님이 피퍼를 외칩니다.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하.
당신의 남은 타일은
아까 밤 없었지요?
그래요.
말레문 푸헐.
밤 있을 수가 없었지?
하.
참 좋아요. 당신은 피퍼 게임에 참가합니다. 피퍼 일 스피릿님의 게임에 참가합니다.
야, 자, 야, 이거, 와. 야, 와, 야, 와.
<laughs>
그런 명령어는 없습니다.
아니, 나무패가 뭐였길래 좋은 거예요?
아무튼, 야. 나 밤이었는데. <laughs> 삼, 삼이요.
뭔 밤이었어? <laughs> 아, 그, 그치, 왠지 밤일 것 같았어. 근데 <laughs>
도 당신의 소지품.
아, 그래.
좀 애매했지.
그래.
자, 에,
무지개 하나 확보했다 쳐요.
밀리님이 아니
하죠.
갑니다.
띠긋.
시, 시작하죠.
게임 시작합니다.
피퍼 일 스피릿님이 게임 시작을 선언했습니다. 타일을 섞습니다. 분배합니다. 십삼, 이, P, 이, 이, 삼, 오.
아, 정말.
현재 스피릿 화면 제 현재 스피릿님 차례.
망했다.
이, 이, 삼, 오, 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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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 느낌 느낌표. 마 같은 패가
음.
당신 차례.
당신의 당신의 차례입니다.
P 화면 현재 사 싱글 당신 차례.
사싱글이었구나.
이, 이, 삼, 오, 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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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십오, X.
이 패는 좀,
P, 피퍼 일 당신 십오 싱글.
아이씨.
음.
P, 이, 이, 삼, 오, 오, 칠, 칠, 칠.
패스.
당신이 선.
당신이 보스입니다.
자, 페어로 갑니다.
P, 피퍼 일 당신 이, 이 페어.
릴리님이랑 아이리님도 나중에 같이 하면 좋겠다.
피퍼 일 화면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팔, 팔 페어.
팔 페어.
P, 삼, 오, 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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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X 현재 팔, P, 피퍼 일 당신 십이, 십이 페어.
당신의 차례입니다.
십이 페어.
피퍼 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 일 스피릿님 십사, 십사 페어.
십사 페어.
P, 삼, 오, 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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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 십, 십삼, X 현재 십사, 십사 페어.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 차례. 패, 피퍼
패스합니다.
피퍼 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밀리님이 네 키키읒 좋아요.
이거 좋은 거 아닌데.
어, 좋아요.
피퍼일 스피릿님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스트레이트. 당신 차례.
당신의 차례입니다.
아,
P 피퍼일 당신 일곱 밤 현재 일곱 밤 화면 현재 일곱 삼 오 오 팔 구 십 십삼 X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아이, 그래, 나한테 칠이 없었지.
피퍼일 스피릿님 패스.
당신이 보스입니다.
당신이 선입니다.
삼.
P 피퍼일 당신 삼 싱글.
아, 근데 이게 애매하다.
P 화면 현재 오 오 팔 구 십 십삼 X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나도 그렇게 됐습니다.
피퍼일 스피릿님 육 싱글. 피퍼일 스피릿님 오 타일 마 당신 차례.
아, 음.
당신의 차례입니다.
P 피퍼일 당신 십삼 싱글. P 오 오 팔 구 십 X 현재 십삼 싱글.
아이, 이거 진짜 애매한데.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음흠. 스피릿님 밤 있어요?
피퍼일 스피릿님 패스. P 오 오 팔 구 십 X 현재 당신이 선입니다.
밤 있었으면 벌써 끝났음.
불안 명령어
스피릿님 몇 개 남았지?
다섯 개.
다섯 개?
P 오 오 팔 구 십 X 현재 당신 차례.
당신의 차례입니다.
왜 여섯 개, 네 개?
P 피퍼일 당신 팔 구 십 X 스트레이트 두 개 남았습니다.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괜히 알려줬네.
P 오 오 현재 팔 구 십 X 스트레이트 스피릿님 차례. 피퍼일 스피릿님 패스.
음, 졌다.
오, 다행이다.
당신이 승리하셨습니다.
당신이 선입니다. P 피퍼일 당신 오 오 페어 X 오십이 하늘에서 구
아, 그래요. 아, 진짜. 아, 생각보다 스피릿님 이기기가 어렵네.
아,
삼 좋아요. 당신은 피퍼 게임에 참가합니다. 피퍼일 스피
자, 이번에 제 마지막 판이에요.
좋아, 막판.
이게 마지막 판인데 제가 이겨서.
밀리님이 어제도 일꾸님 졌는데 키키윽이요.
<coughs> 아, 어제의 일은 어제의 일이고.
왜, 어제 왜?
지금 시작할, 시작할, 누가 시작할 차례지?
뭐라는데? 일꾸님이 하세요.
나지, 나지?
네. 나 선 주고.
이번에 제가 무지개를 얻어서 뜯어내서
시 좋아요.
당신이
여러분에게 무지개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선 달라니까.
P 일 일 이 이 삼 사 오 육 팔 팔 구 십 십이 십이
당신의 차례입니다.
아, 애매하다.
십삼 십오 현재 당신 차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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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아, 이거 진짜.
불안 명령어는 없습니다.
어떡하죠? 어떡하지? 나 뭘 내지? 그래.
P 피퍼일 당신 일 싱글 P 일 화면 제고 현재 일 일 이 이 삼 사 오 육 팔 팔 구 십 피퍼일 스피릿님 육 싱글. P 일 이 이 삼 사 오
음.
당신의 차례입니다.
육 팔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십오 현재 육 싱글 당신 차례.
아, 이거 애매한데?
P 앞전 패보다 커야 합니다.
아, 육 싱글이지?
화면 앞전 육 P 당신 차례. 현재 육 싱글 일 이 이 삼 사 오 육 팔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십오 P 피퍼일 당신 팔 싱글.
아, 여러분 패가 너무 안, 안 좋아요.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이러다가 스피릿님 무지개 하나 더 주겠는데?
피퍼일 스피릿님 십이 싱글. 마 피퍼일
마이.
아, 싫은데?
왜 싫은데?
당신이
당신이 선입니다.
내놔.
P 피퍼일 당신 일 이 삼 사 오 육 스트레이트.
아니, 사람들.
어, 잠깐만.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P 이 팔 구 십 화면
왜 일꾸님이 선이야?
은다나님이 오와 일꾸님 져라.
제고 현재 일 이 삼 사 오
아,
내가 십이 싱글 했잖아.
육 스트레이트 스피릿님 차례.
은다나님 안녕하세요. 나 시, 마인했어요.
아, 많이 냈구나. 미안해요.
이 팔 구 십 십삼 십오
소울님 밤이 있어요?
음.
밤이 있구나.
밀리님이 키키으 기역키으.
몇 개 냈어요?
나 여섯 개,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스트레이트예요.
피퍼일 스피릿님 오, 육, X, 팔, 구, 십 스트레이트.
아, 저것도 냈어. 냈어 또. 아유, 독해라, 독해.
당신 차례 패 피퍼일 당신 패스.
패스한다. 패스해.
피퍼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패스, 패스. 에이, 됐다. 내라, 내라.
피퍼일 스피릿님 삼 싱글.
삼 싱글.
P, 이, 팔, 구, 십, 십삼, 십오 현재 삼 싱글. 당신 차례.
나 이긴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아, 아, 이기지 마요.
왜?
그런 명령어는 없습니다. P, 피퍼일 당신 십오 싱글. 다섯 개 남았습니다. 피퍼일 스피릿님 차례. 피퍼일 스피릿님 열한 밤.
아, 네 개
피퍼일 스피릿님 사 타일.
왜 이기면 안 되는데?
남았어?
당신 차례. 패 피퍼일 당신 패스.
아, 이기지 마라. 이기지 마라.
피퍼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피퍼일 스피릿님 십오 싱글. 피퍼일 스피릿님 삼 타일.
나 없어.
당신 차례. 패 피퍼일 당신 패스.
없어. 에헤이, 진짜.
피퍼일 스피릿님이 선입니다.
고마워요.
피퍼일 스피릿님 열세 밤. 피 말레문 헐.
아니, 야, 야,
<laughs>
말레문 말도 안 돼. 그런 명령어는 없습니다. 그런 명령어는 없습니다.
이, 씨, 진짜, 씨, 씨, 진짜.
그, 그, 그쪽엔 길이 없습니다.
왜? 어, 이, 아, 여기, 나 앞으로 스피릿으로 이별해야겠어.
밀리님이 키키키키키으.
야, 소울보다 스피릿이 패가 엄청 좋다.
금다나님이 오막상마카.
아,
어, 스피릿이 진짜. 야, 소울은 아무것도 아니네.
아,
나 참 조합도 스피릿으로 해야겠다. 아니, 왜 죽여?
아이린님이
무지개는 주고 죽여야지.
아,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조. 그런 번호나 이름의 물건은 찾을 수 없.
그러면 무지개 하나 더 드릴게요.
조. 당신은 일곱 피때 무.
아싸.
아, 오늘,
스피릿님이 일흔여덟 번째 환생에 성공하였습니다.
여, 결국 열 개 먹었다. 아, 행복합니다.
오늘 진짜 완전 발렸다.
레몬님이 레몬 과즙을 뿌리며 도망갑니다.
아, 너무 행복해.
하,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무지개라도 좀 확보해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래요. 뭐 지는 날도 있는 거죠.
그런 거죠. 다음에도, 다음에는 구연패 하지 말고, 그 처음에는 이기지 말고 다음에는 <laughs> 열 개를 주길.
밀리님이.
하, 알겠어요. 자, 스피릿님 마지막으로 끝인사 한 번만 해주시고.
네. 네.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나요?
네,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 죽네 그냥. 아유.
<laughs> 아, 행복해.
그런 명령어는 없습니다.
에이, 에이, 에이,
그런
공짜로 십 환생.
에이, 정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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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명령어는 없습니다. 그쪽엔 길이.
<laughs> 공짜로 십 환생. 아, 너무 행복해. 이게 돈이 얼마나 십 환생 하려면 처음 <laughs> 거의 아까 편지 보니까 천 원짜리.
알겠어요. 빨리 가 이제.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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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안녕, 안녕. 끊어, 안녕.
네, 안녕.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좀 오늘은 너무 아쉽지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서우정 이오 대화상 확인 버튼 서우정 예 음성 음성 사용 가능 해제 편집 방 선택 녹화 중단 체크 상자 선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